날고 싶어. 그 다음에 에피소드를 얘기하는 거잖아.
내 첫 임무는
내 첫 임무는 이 조금 행복해졌어.
아,
날고 싶다는 어떤 그런 바람이 조금 이루어졌으니까 손님도 늘고 그 분위기로 가지면 되죠.
네. 아빠 난 영원히 날고 싶어. 내 첫 임무는 싱싱한 송이줄기 작은 비행기에 그분과 단둘이 발짝.
그치. 여기는 뭐가 살아야 될까요?
약간 설레고.
그치.
네. 그 바퀴가 땅 위에서 살짝 나를 뗀 순간 나는 다시 살아나.
어느새 날 이런 거 잘 가고 승객분들도 불만 없어.
네. 불만
그러면 약간 여기가 되게 약간은 그렇지.
네. 웃음 포인트.
그런 걸 잘 살려주고 그거 지금 그 느낌은 있는데 조금 더 표현하는 걸 연습하는 거니까 조금 더 오버해서 해도 되고.